역대상 이십구 장 본문 일 절부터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 제가 앞에서 읽겠습니다. 여러분 자리에서 또 함께 읽어주시기를 바라고요. 이십구 장 일 절 다윗 왕이 그렇게 시작을 합니다. 다 같이 시작. 다윗 왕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내 아들 솔로몬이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택하신 바 되었으나 아직 어리고 미숙하며 이 공사는 크도다. 이 성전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 내가 이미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힘을 다하여 준비하였나니 곧 기구를 만들 금과 은과 놋과 철과 나무와 또 마노와 가공할 금은 보석과 채석과 다른 모든 보석과 옥돌이 매우 많으며 성전을 위하여 준비한 이 모든 것 외에도 내 마음이 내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함으로 내가 사유한 금 은으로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렸노니 곧 오빌의 금 삼천 달란트와 순은 칠천 달란트라. 모든 성전벽에 입히며 금, 은 그릇을 만들며 장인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쓰게 하였노니 오늘 누가 즐거이 손에 채워 여호와께 드리겠느냐 하는지라. 이에 모든 가문의 지도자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지도자들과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의 사무관이 다 즐거이 드리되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위하여 금 오천 달란트와 금 만 다릭, 은 만 달란트와 놋 만 팔천 달란트와 철 십만 달란트를 드리고 보석을 가진 모든 사람은 게르손 사람 여히엘의 손에 맡겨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드렸더라. 백성들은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기뻐하였으니 곧 그들이 성심으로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다윗 왕도 심히 기뻐하니라. 다윗이 온 회중 앞에서 여호와를 송축하여 이르되 우리 조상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을 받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우리는 우리 조상들과 같이 주님 앞에서 이방 나그네와 그리움인들이라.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 같아서 희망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고 미리 저축한 이 모든 물건이 다 주의 손에서 왔사오니 다 주의 것이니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마음을 감찰하시고 정직한, 정직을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정직한 마음으로 이 모든 것을 즐거이 드렸사오며 이제 내가 또 여기 있는 주의 백성이 주께 자원하여 드리는 것을 보니 심히 기쁘도소이다.
우리 조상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주의 백성의 심중에 영원히 두어 생각하게 하시고 그 마음을 준비하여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오며 또 내 아들 솔로몬에게 정성된 마음을 주사 주의 계명과 권면과 율례를 지켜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시고 내가 위하여 준비한 것으로 성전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라. 아멘.
大家好，平安. 안녕하십니까. 광주 은광교회 청년일부 한준희 목사이고요. 어, 저희 서른한 명이 같이 왔습니다. 여섯 살, 네 살 저희 두 딸도 왔고 대학생 같아 보이는 우리 부장 집사님도 같이 와주셨고 아들을 동행해서 또 함께 왔습니다. 어, 이곳에서 저희는 세 가지를 배우고 싶었습니다. 첫 번째는 예배이고 또 이곳에서 또 전도하고 싶었고 누리고 싶었습니다. 이 모든 것 어, 여기 계신 분들 다 도와주신 덕분에 잘 이루고 돌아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좋은 기억이 있었고 또 정말 행복했고 다시 오고 싶은, 예, 다시 오면 여기 계신 분들과 축구하겠습니다. 그래서 같이 교제 나눌 수 있기를 바라고 잘 섬겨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이곳에서 배운 대로 어, 저희 광주에 돌아가고 또 보내시는 곳곳에서 엘림교회처럼 복음 전하고 또 선교적으로 사는 저희들 되겠습니다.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갑자기 중국말이 나와가지고 중국 광주에서 왔나 그렇게 생각하는데 한국 광주입니다. 한국 광주. 어제 산에 올라가서 우리 같이 기도도 하고 했는데 우리 청년 둘이 보니까 몸이 안 좋아요. 한 청년은 어디 있죠? 그 혈액암이고 또 한 청년 폐암이라고 그렇게 하는데 우리 같이 기도했습니다. 이제 기도하십시다. 그 가셔가지고 이제부터 계속 기도하시기 바라고, 어제 얼마 전에 우리 홍콩에 오셔가지고 우리 교회 몇, 한, 한, 근 한 일주일 계셨죠. 서북 지역의 그 청년들 중에 전신 화상 그때 입고 와서 앉아서 화장실까지 못하는 그 형제였죠. 근데 같이 기도도 하고 했는데 뭐 몸이 좀 좋아졌다 좋아졌다 하긴 해요. 한데 이제 들어가서 병원에서 이제 검사도 하고 그렇게 하는 중에 이제 어제 그 사모님 연락이 왔어요. 왔는데 그때 여기 와서 같이 기도했던 많은 그 형제 자매들 몸도 참 좋아지고 감사하다고 하는데 그 화상 입은 그 친구가 돌아가서 이제 장애인 판정을 받아야 되는데 육 급을 받도록 돼 있대요. 근데 가니까 전부 깜짝 놀라고 의사들이 어떻게 됐냐, 너무 좋아졌다 하면서 육 급을 안 줘. 육 급이 아마 좀 더 심한 정도 모양이에요. 팔 급을 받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좋아야 될지 안 좋아야 될지 모른다고. 팔 급 받는 바람에 팔 급은 말만 장애인이지 혜택이 별로 없고 육 급은 뭐 돈도 좀 나오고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굉장히 고민을 하더라.
그래서 어느 변호사하고 상담을 했대요. 이거 어떻게 되냐 말이야. 내 지금 육 급을 받았는데 이렇게 됐다고 하니까 변호사 한 이야기가 그런 말을 하더랍니다. 당신이 건강해서 팔 급이 좋냐, 아파서 육 급이 좋고 돈 받는 게 좋냐, 알아서 해라. 그렇게 <laughs> 했다는 뭐 이야기인데 상당히 참 이게, 예, 기도하는 사람들 고민이 되겠다 싶어요. 그래서 이 친구 한 이야기는 나는 육 급을 받지만 육 급을 받고 몸은 건강하면 좋겠다. <laughs> 뭐 그래서 이야기했다고 하는데 어제 우리 같이 기도했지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지 한번 기대하십시다. 기대하시고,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귀한 분들 우리 만나게 하신 거 너무 하나님 감사하고, 오늘 시간이 좀 갔지만은 오늘 읽었던 이 본문을 근거로 간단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윗이 즐거운 마음으로 헌신할 수 있었던 이유라는 제목을 제가 붙였, 붙였는데 읽었던 이십구 장 십사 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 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여기에 아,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수 있었나이까? 왜, 왜 이렇게 됐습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그 내용이죠. 거기서 제목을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어느 날 하나님 앞에 성전을 지어 드리려고 했죠. 근데 하나님께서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다윗으로서는 한편 기분이 좀 안 좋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이럴 수 있습니까? 제가 하나님 앞에 잘하려고 하는데 왜 못하게 하십니까? 그런 마음에 불만이 좀 있을 수 있는 그런 형편이었어요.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너무너무 좋게 받으셨다는 걸 다윗, 다윗이 알았어요. 어, 집은 지어드리는 것을 하나님께서 거절하셨지만은, 야, 네가 너무 나를 향한 그 마음이 좋구나. 내가 널 위해서 집을 한 칸 마련해 줄게. 자, 그런 응답을 받은 거예요. 하나님 너무 고맙습니다 했는데 그 집이라는 게 다윗 왕가를 튼튼하게 해주신다는 말씀도 있고, 그 나중에 다윗의 왕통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 메시아의 왕국, 어, 이것이 펼쳐지도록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는 바로 그런 내용이 여기 같이 그 포함되어 있는 축복을 아까 받았거든요. 근데 에, 여러분, 어, 그 한편으로는 다윗이 거절당할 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하나님, 뭐 제가 하나님 앞에 잘하려고 했는데 하나님 안 된다고 하니까 뭐 됐습니다. 좀 뭐 기분이 그렇지만 하나님 알아서 하세요. 그 다음 이후로 이와 관련해서 저한테 아무 말씀하지 마세요. 그런 마음들 가지시잖아요. 근데 다윗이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성전을 짓는 것 관련된 모든 준비를 다윗이 다 했습니다. 여러분, 어떤 경우는요, 어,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하나님 앞에 헌신하려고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방법도 좀 다를 수가 있거든요. 그 당시에는 이게 좀 불편할 수 있고, 막 알겠습니다. 제가 하나님 하자고 한 대로 하, 하지요 하고 따라갈 수 있잖아요. 우리 마음에 음, 내가 정말 그 중심이 진정성이 있고 하나님 좋게 해야 되겠다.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싶어서 계획한 게 다윗의 입장에서는 성전을 짓겠다고 한 건데, 그럼 하나님 좋겠다고 했기 때문에 아, 하나님 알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제일 좋은 게 뭡니까? 그 다음 그렇게 나가야 되잖아요. 그죠? 하나님, 제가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그럴 수 있습니까? 하고 열받고 거절당했다고 상처받고, 그럼 이게 정말 하나님 좋게 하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 자기 때문에 한 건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부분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받아들여지기를 하나님 너무 원하셨던 거예요. 근데 다윗은 정말 그 마음을 가졌습니다. 근데 나중에 야, 다윗, 널 보니까 진짜 내 마음을 어떻게 그렇게 잘 아냐? 내하고 마음이 꼭 같다. 내 마음이 합한 자다. 신약성경에 가서 보면 다윗에 대한 평가 그렇게 돼 있는 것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떤 경우 내가 원하는 방법이 아니라도 진정 내가 하나님을 원하면, 아, 그래요. 그럼 어떻게 하면 하나님 더 좋아하시겠습니까? 말씀해 주십시오. 그렇게 할게요. 그렇게 자기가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인도함 받다 보니까 자기는 그 중심이 하나님 앞에 하려고 하는 거니까 준비를 자기가 다 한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준비했습니다. 오늘 읽었던 이 본문 그 앞부분에 보면요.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이십구 장 이 절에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힘을 다하여 준비하였다 돼 있죠. 뭐 얼마나 많이 준비했는지 모릅니다. 금, 은, 노, 철, 마노, 금은, 보석, 채석, 칼라풀한 그 보석이죠. 뭐 너무너무 많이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또 공적으로 그 행정력을 이용해서 도움을 할 수 있는 것들도 그렇게 했지만, 그 다음에 자기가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 어마어마하게 드렸어요. 내가 사유한 것 드렸다. 삼 절에 그런 말씀되어 있고, 그게 사 절에 보면 오빌의 금 삼천 달란트와 순은 칠천 달란트라, 그 외에도 많이 나오죠. 그래서 음, 다윗이 그때 하나님 앞에 거절당했지만은 그게 그 중심이 하나님을 좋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더 좋은 방법으로 그 다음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그런 쪽으로 이끄심 받은 것을 보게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 오늘 이십구 장 읽었지만 이십팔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왜 성전 건축을 하, 허락하지 않으셨는지에 대한 그 이유를 한 가지 이야기해요. 왜냐하면 자기 피를 너무 많이 흘렸기 때문에. 피를 흘릴 수 있죠. 왕이니까. 그 당시에 전쟁하니까 당연히 그런 일을 할 수 있는데, 그거는 어, 뭐 여러 가지로 우리가 접근하고 여러분 연구해 보십시오. 자료 찾아보십시오. 더 좋은 답이 있으면 또 그렇게 여러분 찾아내시면 되겠습니다만은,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잠시 생각해 봤을 때, 어, 좀 간단하게 제, 제 입장에서 뭐 느낌을 또 말씀드리고자 하면, 이 성전이잖아요. 성전이라고 하면 하나님 누군지 드러나야 되는 바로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평화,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한데, 사람들은요 겉을 보지 않고, 아, 속을 보지 못하고 겉을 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윗 같은 사람이 저 성전을 지으면 저 하나님 도대체 어쩐 분이야? 이런 또 오해 아닌 오해 같은 것들을 할 수 있잖아요. 아예 그런 걸 다 완전히 불식시키는 그런 차원에서 하나님께서는 다윗 네가 지어도 참 좋아. 근데 이 경우는 네가 하는 것보다는 다른 사람들 위해서, 약한 사람들 위해서 저 사람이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네 아들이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아, 그래요. 어차피 내 마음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니까 어, 그, 그렇게 하십시오 하나님. 저는 하나님 좋아하시는 게 제 목표입니다. 그렇게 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잘 몰랐지만 나중에 아, 이유가 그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아, 하나님 중심이 그것이었군요. 그렇지만 하나님 다윗을 받으셨잖아요. 그렇죠? 또 한 가지는 뭔가 하면 그 나중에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에 히람 왕이 뭐, 뭐 건축물도 보내오고 뭐 이렇게 그 아주 여러 많은 그 기술자들이 오고 성전을 건축하려고 할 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 아버지 다윗 때 이것을 지으려고 했는데 그때는 아직까지 사방이 평안하지 못했다고 되어 있어요. 그 나중에 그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때 다윗이 성전 건축 시작하면 국방에 굉장히 어려움이 있을 수 있는 그런 형편이었어요. 다윗은 그걸 몰랐어요. 이만하면 됐죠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다 알기 때문에 아니야, 아직 아니고 조금 뭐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좀 너보다도 기다렸다가 다음 네 아들이 하는 게 더 좋겠어. 그 결과적으로 다윗 왕군도 튼튼하게 됐다는 것을 나중에 보면 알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나고 보면 그때 왜 거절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절이 거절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 부모에게 뭘 달라고 할 때 부모님들 거절할 때 있잖아요. 그 거절입니까? 거절이 아니라 사랑입니다. 거절이 아니라 배려고, 거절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나중에 다윗은 또 그것을 잘 알도록 그렇게 됐습니다. 그 과정에 다윗은 더 자기가 겸손하게 됐습니다. 아, 하나님은 얼마든지 내가 없어도 하실 수 있는 분이신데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 앞에 쓰임 받았구나. 나 같은 사람이 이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바로 이런 일에 그동안 쓰임 받았구나. 자기가 그걸 깨닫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그래 늘 이 본문을 이렇게 다윗과 관련된 그런 부분들을 생각하면 우리도 참 얼마든지 그렇게 적용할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때로 우리가 거절당한다고 싶을 때 거절이 거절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가장 좋은 길에 인도하시는 인도하심인 줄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품을 의지하기 때문에 최선의 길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분명히 무슨 이유가 있는데 내가 지금 이유를 모를 뿐이에요. 그 방향과 또 속도에는 우리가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가장 잘 아시기 때문에 그렇게 이끌어 가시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 하나님 섭섭합니다 아니라 다윗은 진정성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진정성에 의하여 그 다음 자기가 그런 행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감사하게 되고 그렇거든요. 근데 여기 다윗이 있는 힘을 다해서 자기가 다 준비하고 하면서 이제 그 마지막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다 준비하고 난 다음에 백성들 불러놓고 또 솔로몬 듣는 데서도 나라의 모든 지도자들 있는 데서 감사하고 기도하고 지적하고 그렇게 했는 중에 오늘 읽었더니 본문의 내용이 나옵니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습니까? 그거거든요. 왜, 왜 다윗이 이렇게 기뻐하고 즐거워했냐? 다시 방금 드렸던 말씀 중에 하나를 정리하면 이십구 장 일 절 같은 경우입니다. 이십구 장 일 절에 보면 다윗 왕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내 아들 솔로몬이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택하신 바 되어서는 아직 어리고 미숙하며 이 공사는 크도다. 이 성전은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 제가 따라하라고 했는데 여러분 다 읽으셨습니다. 잘하셨어요. 이건 누구를 위한 것이라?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것. 자기를 위한 게 아니에요. 이건 하나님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자기를 위한 것이라고 자기 이슈가 그 안에 있으면요, 이 즐겁지 못합니다. 내가 이만큼 많이 내야 돼? 뭐 이렇게까지 내가 뭐 처음에 시작하려고 했지만 이 정도는 아니었지. 뭐 온갖 생각도 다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그렇게 한다고 해서 내 이름도 나지 않는데 뭐 이런저런 마음이 들 수 있잖아요. 그러나 이것은 자기 이름 내려고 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 때로 우리의 즐거움이 사라지거나, 때로 우리의 사역에 있어서 뭔가 뻑뻑하거나, 내 경직되거나 자연스럽지 못하거나, 내 목소리에 힘이 들어가거나 내 표정이 바뀌거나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왜 이렇습니까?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을 위한 겁니까? 아니면 여기에 어떤 히든 이슈가 있습니까? 나를 위한 무엇이 있습니까? 하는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늘 돌아봐야 돼요. 우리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그 계획에 맞추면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근데 평강으로 인도함을 받아야 되겠죠? 평강으로. 인도함을 받는데 평강으로 인도함을 받아야 되는데 왜 이렇게 평안이 없지? 라고 할 때는요, 거기에 어쩌면 내가 그 안에 들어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는 생각들을 꼭 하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시는 그런 은혜가 있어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건 하나님을 위한 거니까, 뭐 그 중심이 하나님이니까 일단 즐거운 거예요. 이거는 어떤 자기 이슈가 없어요. 그 다음 또 한 가지는 뭔가 하면, 좀 넘어가면 이십구 장에 십일 절에 하나님께 이렇게 막 찬양하고 기도하고 하는 중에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여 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여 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십니다. 여러분 따라하십시다. 주권도 주께 속하여 사오니. 이걸 알았던 거예요. 이게 뭔가 하면, 아 이거 주권자가 하나님이시구나. 십이 절에 보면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이걸 자기가 깨달은 거예요.
지금 다윗이 내 잘났네 라고 말할 수 없다는 것을 자기가 여기서 고백하는 것입니다. 아, 이게 하나님이 하게 하셔서 된 것이구나. 이 세상은 하나님 기뻐하시는 돌아가고 그중은 나를 그래도 사용해 주셔서 나에게 됐구나. 주권자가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 마음대로 하시는구나. 어떻게 그 하나님 마음에 내가 딱 걸려가지고 양을 치는 목자의 그 신분에서 나라를 세우는 일에 쓰임받고 또 지금 나라의 왕까지 되었구나. 주권자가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의 뜻으로 내가 이 자리에 세워졌고 또뿐 아니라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네. 이걸 그가 깨닫게 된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세우시려고 하면 세우시는 겁니다. 우리를 높이시려고 하면 얼마든지 높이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영일 초만 복을 주시면 우리 인생 끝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지나온 것도 우리 하나님이 인도하셔서 오게 되었다. 이 사실을 꼭 믿으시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 눈이 열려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음. 내가 어떻게 이 자리에 있게 됐냐 이거지, 그죠? 다윗이 그걸 알게 된 거예요. 하나님, 그리고 어떻게 제가 이렇게 많이 들을 수 있는 재산이 나한테 이만큼이나 있었어요? 깜짝 놀랐을 거 아닙니까? 드리려고 계산해 보니까 자기 가진 게 좀 있어요. 상당해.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들하고 비교하고 뭐 제가 볼 때는 정말 어마어마한 부자인데 전에 보니까 대단한데 제가 볼 때는 막 가난에 시달리더라고. 막 그분들이 너무 부자예요 하고 막 열등의식에 이렇게 사로잡혀 계시더라고. 야, 이상하다. 너무 부자신데 이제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아, 저, 한번 언젠가 그런 걸 한번 느낀 적이 있었어요. 물론 뭐 부유함에 대해서는 뭐 절대적인 게 없죠. 다 상대적으로 생각하죠. 하는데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오늘 그래도 이 자리에 나와 있다는 사실 자체부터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자리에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주권자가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이 홍콩에 와서 우리가 산다는 사실 자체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또 홍콩 엘림교회 비전 트립 팀 아무나 받아주는 거 아닙니다. 우리 일주일이나 넘게 받아주는 게 어디 있어 지금. 김성철 목사님 지금 완전 몸살 났어 보니까. 그리고 어제 저녁에 앞으로 이렇게 길게 받아주면 안 된다 라고 생각하려고 하다가 다시 온다고 해가지고 다시 또 생각해 봐야 되겠어요. 우리가 누구간데 이 세상을 주님의 눈으로 볼 수 있게 하셨습니까? 이 마음 여러분 꼭 가지시게 될 바랍니다. 내가 누구라서 여기에 두 다리를 딛고 살아갈 수 있는 바로 그런 자가 됐냐? 아, 모든 것 다 하나님 주신 거네요. 주셨네요. 이게 있으니까 다 하나님께 주신 거네. 그럼 하나님 거 가지고 마음대로 쓰는 거지 뭐. 하나님 가지고 마음대로 퍼나르는 거죠 뭐.
그거 내 거 아니고 다른 사람 거 퍼나르는 거 이거 굉장히 재밌습니다. 먹는 것도 내 돈 주고 먹는 것보다도 다른 사람 돈 내고 먹는 게 최고로 맛있는 음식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어떤 음식이 제일 맛있냐? 남이 돈 내는 음식이 제일 맛있다. 내가 뭐 가지고 내가 하는 것 같지만 내가 가지고 하는 게 아니구나. 이거 하나님 가지고 내가 막 퍼주는구나. 막 퍼주자. 뭐 기쁨이 넘치겠지요. 뭐 너무 좀 제가 과하게 표현했을지 모르지만 다윗은 야, 내가 즐거운 마음으로 드리는 이것까지도 하나님 주셨구나 깨닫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의 일이야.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 자리에 있기 때문이야. 그걸 깨닫게 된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뒤에 보면 십오 절에 우리는 우리 조상들과 같이 주님 앞에서 이방 나그네와 거류민들이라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 같아서 희망이 없나이다. 이게 우리는 나그네다. 뭐 레지던트, 뭐 퍼머넌트 레지던트를 하지 뭐 언제까지 퍼머넌트 하겠어요, 홍콩에. 언제 우리는 temporary 할 뿐입니다. 이방 나그네와 거류민들 같은 자들이다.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 같다. 이걸 자기가 깨달은 거예요. 자기가 가지고 있어봐야 얼마나 가지고 있어요. 먹어봐야 몇 끼를 먹겠어요, 하루에. 언젠가 하나님 앞에 설 바로 그런 자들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시간을 주시니 한시적인 시간 안에서 하나님의 것 나에게 맡겨주신 이거 잘 쓰면 그다 우리 거 되는 겁니다. 여러분 참 희한해요. 천국의 원리는 하나님 것 가지고 잘 쓰면 그게 다 우리 걸로 나중에 천국 가면 내 걸로 다 돼 있다는 겁니다. 남의 것에 충성하면 내 것이 되도록. 그래서 보물을 천국 창고에 쌓으라 했지만은 천국 창고에 샀는데 이 땅에 내 걸 천국 창고에 내 걸로 샀는 게 아니라 하나님 걸 남의 걸 천국의 창고로 내 앞으로 등기 이전하도록 하는 게 뭔가 하면 하나님 걸 가지고 하나님 뜻대로 이 땅에 쓰면 천국에서 내 것이 다 되어 있도록 그렇게 하신다는 바로 그 말씀 아닙니까? 누가복음 십육 장 말씀 바로 그거예요. 불의한 청지기 비유가 바로 그 남의 것에 충성하면 다 내 것이 되도록 그렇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지 않습니까? 다윗이 이 땅에 있는 우리가 나그네와 거류민이다. 이 사실을 자기가 잘 깨닫고 그래서 희망이 없는 이 세상에서 영원한 우리 하나님 앞에서의 가치 있는 일들을 생각하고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하나님 앞에 그 일을 준비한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결론이 다윗 왕의 결론이 역대상의 제일 뒷부분 나옵니다. 그래서 이십육 절 이하죠. 이새의 아들 다윗이 온 이스라엘 왕이 되어 이스라엘 다스린 기간 사십 년이라 헤브론에서 칠 년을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을 다스렸더라. 그가 나이 많아 늙도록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음에 그의 아들 솔로몬 대신하여 왕이 되는. 여러분 여기에 이렇게 하나님 앞에 살았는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이가 많이 살도록 그렇게 해주셨고 또 늙도록 부하게 해주셨고, 여러분 따라합시다. 존귀를 누리다가 여기에 같이 붙어야 돼요. 어떤 사람은 오래 살았어. 그러나 존귀하지는 못해. 어떤 사람은 부했어. 존귀하지 못해. 어떤 사람은 똑똑했어. 존귀하지는 못해요. 그럼 다윗은 이 모든 것들을 가졌지만은 존귀한 자라 인정받는 자 됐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누구인지 또 하나님 앞 부름이 무엇인지 깨닫고 또 하나님께서 다 주신 것인 줄 알아서 하나님 앞에 헌신함으로 야, 정말 너는 내 마음에 맞다. 그래서 존귀하다. 여러분, 엘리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잘못했죠. 그래서 사무엘 어린 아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주신 메시지가 뭔가 하면, 누구든지 나를 존중하는 자를 내가 존중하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멸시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를 존중한다는 건 뭡니까? 나를 리스펙하는 자. 내가 리스펙. 세상에 여러분, 저는 그 말씀을 생각할 때마다 막 가슴이 떨리는 이야기예요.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를 리스펙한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을 리스펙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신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윗이 여기 마지막에 존귀하다는 이 표현은 누구의 평가인가 하니까 하나님의 평가입니다. 다윗은 존귀한 자야. 그러니까 실수도 많았고 어려움 뭐 여러 가지 뭐 인간적인 면도 있었지만 존귀한 자 인정받았잖아요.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 중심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중심이 되면 그 다음에 세상에서 평안합니다. 쓸데없는 것 때문에 넘어지지 않습니다. 짜증 안 냅니다. 그리고 또 내가 뭘 해야 될지를 알게 됩니다. 다윗은 뭘 해야 될지를 알았어요. 어, 막으시면 내 어차피 내 하나님 좋아하시는 거 하려고 부름받은 자인데 뭐 어, 하나님 그거 말고 다른 건 내 찾아볼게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 찾아볼게요. 얼마든지 할 일이 많아요. 누가 그렇게 이야기했다고 하죠. 아, 요즘 우리 일자리가 없어요. 뭐 신학 졸업한 전도사님이 갈 자리가 없어요. 뭐 부목사님들이 담임 목사 자리가 없어요. 담임 목사 자리 잘 뭐 없을 수 있지만 담임 목사 좋은 겁니까? 그건 잘 모르겠고 지금 그 이야기 하는 건 아니고 일할 자리가 너무너무 많은 겁니다. 대접받을 차, 자리 찾으니까 자리 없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다윗은 내 대접받을 자리가 거절됐네. 신경 안 썼어요. 나 하나님 기쁘시게 하려고 하는 게 내 마음인데 뭐. 그러다 보니까 아, 내가 성전 안 지어요? 못 지어요? 내 이름도 성전 뭐 어, 사실 그 생각한 거 아닌데요, 하나님. 그래도 아 그래요, 알았습니다. 그럼 그럼 제가 알아서 또 하나님 기뻐하신 것도 내가 얼마든지 할 그 천지지요, 뭐 하나님. 뭐 내가 준비 제가 다 할게요. 여기 불만 있습니까, 하나님? 불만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께서? 야, 네가 진짜 진짜 됐다, 네가. 그래서 하나님께서 존귀한 자라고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존귀한 자라 인정하신 저.